안녕하세요. 제목은 운동장에 쓰레기통을 설치하자입니다. 요즘 편의점이나 문구점 쓰레기가 운동장에 많이 버려져 있습니다. 학교에 쓰레기를 버리면 운동장을 사용하는 학생들과 어른들이 피해를 입을 수도 있고 우리 학교의 이미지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쓰레기를 주워서 근처 쓰레기통에 버릴 수도 있지만 주말에는 쓰레기통이 항상 학교 내에 있어 <clears throat> 쓰레기를 주말에는 많이 못 버립니다. 그래서 적절한 위치마다 쓰레기통을 설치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학교 입구 그네 옆, 미끄럼틀 열철봉 옆, 운동장 출구 골대 옆 등등 그런 곳에 설치를 하면 좋겠습니다. 만일 바람에 의해 날아가거나 도둑맞거나 이동되는 것이 불편하다면 운동장 바닥에 쓰레기통을 붙여 안 떨어지게 방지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사소한 행동이 큰 변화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쓰레기가 그나마 사라지고 운동장을 사용하는 학생들도 편리감을 느끼고 운동장이 깨끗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두가 편리하고 깨끗하게 운동장을 이용해서 밖에서 하는 체육활동도 더욱 편리하고 깨끗하게 할 수 있고 학생들의 환경의식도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교가 새로운 이미지로 바꿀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학생이 이걸 보고 제 의견을 바탕하여 운동장에 쓰레기통을 설치한다면 지금보다 더욱 깨끗하고 더 안전한 운동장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쓰레기통 운동장에 설치하다 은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의 주장은 점심시간을 늘려야 한다이고요. 점심시간을 왜 늘려야 하냐면은 직장인들이 먹는 밥을 먹는 시간은 1시간이고 초등학생이 먹는 밥을 먹는 시간은 50분입니다. 하지만 성인은 성숙해졌고 초등학생은 성숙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점심시간을 늘려야 합니다. 그리고 점심시간이 너무 짧으면은 밥을 먹는 사람이 아니라 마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과식을 하기 쉽고 오히려 밥을 안 먹고 밖에서 나가서 사 먹는 초등학생들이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심시간을 늘려야 합니다. 그리고 초등학생들 중에 밥을 많이 먹는 사람이 있는데 그 많이 먹는 사람들은 밥을 많이 못 먹고 식사량을 오히려 줄여서 친구들과 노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심시간을 늘려야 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쉬는 시간이 너무 짧아 친구들과 놀 시간이 너무 부족하고 준비할 시간도 너무 짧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점심시간을 늘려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학교 운동장에는 그네가 적습니다. 우리 학교 운동장은 넓고 다양한 운동기구들이 있지만 그네는 매우 적습니다. 그네는 많은 학생들이 좋아하는 놀이기구 중 하나인데 수가 너무 적어 친구들과 함께 놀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점심시간에 많은 학생들이 그네를 타고 싶어 하지만 기다리는 줄이 길어질수록 결국 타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어린 학년 친구들은 기다리는 것도 힘들고 자리를 양보하는 데 어려워 아쉬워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네는 단순한 놀이기구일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기분을 좋게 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적절한 운동이 되고 친구들과 교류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유익한 그네가 충분하지 않다는 것은 매우 아쉬운 일입니다. 따라서 학교에서도 학생들이 더 즐겁고 안전하게 놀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운동장에 그네를 더 많이 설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모두가 공평하게 즐길 수 있고 학교 생활이 더 즐거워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학교에서 핸드폰 사용을 금지해야 합니다. 학교에서 핸드폰을 사용하면 학업에 방해가 됩니다. 학교 안에서 핸드폰을 사용하면 학생들이 수업에 집중하지 못해 학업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학교 안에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을 금지한다면 학생들이 스마트폰에 정신을 빼앗기지 않아 좀 더 수업에 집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스마트폰 중독을 막기 위해서라도 학교 안에서 스마트폰을 쓰는 것은 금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은 스마트폰을 통해 인터넷에 있는 폭력적이거나 성적인 정보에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또한 학교에서까지 스마트폰을 사용하면 난청, 시각장애, 거북목 증후군 등 다양한 질환에 걸릴 수 있습니다. 만약 스마트폰을 학교에서 사용하지 않는다면 좀 더 쾌활한 학교 생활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 왔어.
8분 6인데.
안녕하세요. 못 썼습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웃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쉬는 시간을 늘려야 합니다. 쉬는 시간을 아니, 요즘 저희는 6학년이 되어서 공부도 더 어려워지고 숙제도 많아지고 학원도 많이 생겨서 집에 늦게 들어옵니다. 쉬는 시간이 짧으니 쉬려고 해도 금방 수업 종이 치고 수업 시간에 피곤해서 집중이 안 되고 집중을 못하니까 숙제를 받고 집에서 숙제하다가 늦게 자고 늦게 자니까 피곤하고 이게 쉬는 시간이 짧으면 생기는 악순환입니다. 쉬는 시간을 늘려야 그나마 학생들이 쉴 수 있습니다. 또 저희는 많은 수업 시간을 갖습니다. 이런 수업들은 길어져서 종종 쉬는 시간을 덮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앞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쉬는 시간이 짧은 상태에서 더 짧아지니 거의 쉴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나 쉬는 시간을 늘리면 수업 시간이 쉬는 시간을 일부 덮어도 조금의 쉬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쉬는 시간은 수업과 수업 사이를 이어주고 수업을 끝내고 휴식을 취하는 시간입니다. 이러한 쉬는 시간을 더 늘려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 수업 시간에 졸지 않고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주장 주제는요, 학교에서 뛰지 말자입니다. 6학년이 수업하고 있을 때 저학년들이 복도에서 뛰고 시끄럽게 해 수업에 방해가 됩니다. 그리고 저희 6학년들이 토론을 하고 있을 때 아이들이 시끄럽게 하면 저희의 토론을 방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가고 있을 때 아이들이 뛰면 다칩니다. 아이들도 다치고 저희들도 다치고 복도에는 문과 시설물들이 있어서 뛰다가 부딪히거나 다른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질서 유지를 위함입니다. 학교는 교육시설로서 학생들에게 규칙을 준수하고 질서를 지키도록 교육하는 곳입니다. 복도에서 뛰면 다른 학생들과 나쁜 영향을 줄 수 있고 학교 내 질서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주도 예멘 난민 받아들여야 한다. 작년부터 제주도에 예멘 사인들이 왔다는 것을 아시나요? 예멘의 전쟁과 종파의 갈등으로 난민이 점점 생겨나고 있습니다. 벌써 500명 이상의 난민이 제주도로 모여들어 있습니다. 이러한 예멘 난민을 수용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예멘 난민을 우리나라 난민으로 용서하는 것에 찬성합니다. 난민을 왜 받아야 할까요? 그 이유는 첫째, 난민은 우리와 같이 존중받아야 마땅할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난민들은 우리와 다르지 않은 인간입니다. 그러니 난민도 우리와 같은 대우를 받아야 합니다. 난민을 쫓아내고 차별, 혐오하는 것도 인권을 무시하는 행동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난민의 지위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 우리나라의 의무입니다. 둘째, 난민이 우리나라에 도움이 될 만한 인재로 성장할지도 모릅니다. 예를 들자면 아인슈타인은 히틀러의 나치 정권에 의해 난민의 삶을 살았습니다. 또한 김대중 대통령도 사형 선고를 받고 미국으로 망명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받는 난민 가운데 우리나라를 성장시킬 인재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셋째, 우리나라 헌법에는 난민을 보호하라는 법이 기재되었습니다. 유엔 난민협약에서는 난민을 받는 것을 위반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국제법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자유헌법 제6조 1항에서는 승인된 국제법규 국내 법과 같은 효력을 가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